코노스바! 푼돈 벌이에 만족하고 잉여신 수발이나 들고 허무해. 내가 원했던 이 세계 생활은 이런 게 아니었잖아. 마검이나 성검을 들고 흉악한 드래곤과 싸우기도 하고 선택받은 용사라고 칭송받기도 하고 파티 멤버와 사랑을 싹 틔우기도 하고 그런 삶을 꿈꿔왔잖아.
이제 쪼들리는 생활은 이제 못 참아. 퀘스트를 하자. 난 돈이 필요해. 그 듀라한 때문에 힘든 퀘스트만 남았지만 그래도 하자. 부탁이야. 이제 상점과 아르바이트는 싫어. 크로켓을 다 못 팔면 점장이 화낸단 말이야. 열심히 할게. 이번엔 진짜 최선을 다할게. 부탁이야.
비참하군, 이 자칭 여신. 아, 알겠어. 나도 곧 돈이 떨어질 것 같으니까 괜찮은 퀘스트가 있나 알아보고 와.
맡겨줘. 잠깐만 기다려.
아쿠아 괜찮을까요? 이상한 퀘스트를 받아올 것 같은데요.
나는 어려운 퀘스트도 괜찮은데? 코노스바!
저기, 가지마. 정말로 할 거야?
내 완벽한 작전에 대체 뭐가 불만인데? 그보다 이 퀘스트를 받자고 한 건 너잖아! 절대 쓸모없는 여신을 호수에 버리러 온 게 아니다. 물에 닿기만 해도 호수를 정화할 수 있는 아쿠아의 능력을 이용해 우리에 들어간 아쿠아를 호수에 넣기로 한 것이다.
과연 우리 안에 있으면 브루탈 엘리게이터에게 공격당할 걱정도 없으니 안전하군.
네, 보상인 30만 에리스는 받은 거나 다름없겠네요.
아쿠아! 무슨 일 있으면 말해! 우리 째로 들어올려줄게!
나 마치 물에 들어가는 홍차 티백이 된 것 같아.
어이, 아쿠아! 호수 정화는 잘 돼가?
순조롭게 되고 있어. 앞으로 10시간 정도 있으면 끝날 것 같아.
물에 들어가 있으면 춥잖아. 화장실 가고 싶으면 말해.
아크프리스트는 화장실 같은 거 안 가거든?
보아하니 괜찮은 것 같네요. 참고로 홍마족도 화장실 같은 거 안 가요.
너희가 무슨 옛날 아이돌이냐?
나도 크루세이더니까 화장실은...
괜히 경쟁하려 하지 마. 메구밍이랑 아쿠아는 하루 안에 안 끝나는 퀘스트를 받아서 정말 화장실에 안 가는지 확인해 주겠어.
가지마! 뭔가 왔어! 저기 뭔가 왔어! 가지마! 가지마! 코노스바! 얼른 정화해야 해! Purification! Purification!
여신의 정화 능력뿐만 아니라 온 힘을 다해 정화 마법까지 쓰고 있군.
도와주고 싶지만 폭렬 마법을 쓰면 아쿠아까지 휘말리겠죠.
으아! 우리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아쿠아! 포기할 거면 말해! 쇠사슬을 당겨서 우리 째 끌고 도망칠게!
싫어! 여기서 포기하면 보상을 못 받잖아! Purification! Purification! 으아! 빠직하는 소리가 났어! 지금 우리에서 나면 안 되는 소리가 났다고!
저 우리 속에 있으면 즐거울 것 같군.
이봐, 가면 안 된다고.
Purification! Purification! Purification!
정화가 다 된 모양이네요. 악어들도 어딘가로 가버렸어요.
하, 이렇게 울 거면 진작에 포기하지 그랬어. 아, 아쿠아, 우리끼리 얘기해봤는데 이번 보상은 우린 필요 없어.
그래, 아쿠아. 30만 에리스는 전부 아쿠아 거다.
맞아요. 이번 일은 아쿠아가 혼자 고생했으니까요.
저기, 이제 그만 우리에서 나와. 이제 악어는 없으니까.
싫어. 이대로 데리고 가줘.
뭐라고?
우리 밖 세상은 무서워. 이대로 마을까지 데려가줘.
아무래도 이번 퀘스트는 아쿠아에게 또 하나의 트라우마로 남게 될 것 같다.
코노스바!